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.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? 아름다운 꽃이야,
당신보다 더 큰 집은 없습니다.
꽃이야.
케이씨씨 건설 스위첸.
오늘 중요한 날인 거 몰라? 일찍 깨우지.
미안. 그래도 아침은 먹고 가. 지난번 거 결과 봤어. 오늘은 더 잘 나올 거야. 결과가 그게 뭐니? 그거밖에 못해?
이게 뭐야, 미역국이잖아. 오늘 망치라는 거야?
뭐 어때서? 속 든든하고 좋잖아. 네 실력에 뭘 그런 걸 신경 써. 야, 윤희야! 밥은 먹고 가지.
다섯 개, 나 세 개, 너 두 개. 내가 세 개. 너 두 개. 괜찮아. 공부의 신이 너와 함께하리라. 대박. 귀여워. 지켜보고 있다.
딸, 오늘 망쳐도 너 때문이 아니라 엄마가 해준 미역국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해.
당신 때문에 힘이 납니다. 정관장 아이패스.
야, 왜 미역국? 어? 누구 생일인가? 야, 생일 축.
아니야.
어, 출근해야겠다.
아, 밥 먹고 가!
박카스.